우리는 before 수업을 옐로우 카드라든지 뭐 레드 카드 형태로 하면 좀 불편한 게 있어가지고 또 구분이 명확하지 않아가지고 선생님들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과제 수행 확인이라고 해가지고 한 파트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오늘 등원한 날짜마다 월수금이면 월수금에 동영상 숙제하고 개념 노트, 그다음에 진도북, 프리노트, 워크북, 프리노트.
네. 음,
요거 이제 평가지는 우리가 학원에서 주는 평가지가 있고 거기에 대해 이제 프리노트가 된 경우만, 평가지 나가는 경우만 체크하는 것들이고요.
음, 음,
요게 다 완성이 되면 이제 아이들이 숙제가 100% 된 경우 한해서 수리논술 테스트를 봐요.
음.
들어가서 이제 in-class에서 이제 수리논술을 보거든요, 저희가.
교실에 들어갔어요? 예, 예, 예.
근데 이제 수리논술은 이런 형태로 이제 아이들이 한 경우에 안에서 이제 이렇게 그 달에, 그러니까 10월 달에, 예를 들어서 10월 달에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하브루타 수업을 하거든요.
음, 예.
그 하브루타 수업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이 한 달 내에 단원별로
음.
수리논술 수업이 교실에서 30분 내에 이루어지고,
이건 진도가 각자 선행 진도인가요? 아니면 학교 학년 기준인가요?
네, 학교 현행 진도요.
현행 심화 기준이군요. 네, 네,
6학년이면 6학년 심화 아이들이 한 달에 한 매일, 그러니까 숙제 잘 되는 아이들은 매일 할 수 있고 숙제 안 되는 애들은 한 번도 할 수 없고.
네, 네네. 그러니까 지금 in-class 바로 들어가서 하는 건 하브루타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서술형으로 푸는 거죠.
네. 네, 개인적으로 서술형으로 두 문제를 풀고 요걸 가지고 1대1로 토론이 이루어져요.
네, 네.
그러니까 무작위로 짝지가 이제 마이를 바뀔 수도 있고, 짝지가 없는 경우는 혼자 할 수도 있고, 짝지가 또 3명이 할 거는 뭐 3명이 토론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수업은 이루어지고 있고요.
바로바로. 예, 네, 네네, 네네네, 네네네네.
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이제 보니까 아이들이 처음에는 요걸 하기 싫어하는데 아이들 숙제 100% 끝난 아이들한테만 주고 아이들한테, 그럼 아이들이 아, 이게 상인지 벌인지 모르겠대요.
그러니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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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근데 들어가면서도 다 하고 싶어해요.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이걸 하면서도 상당히 자부심을 많이 가져요. 자기는 숙제를 다 외워가지고 특권 의식을 가지고 나는 이걸 할 수 있다.
아, 우리 본서스 얘기하면 골드 카드를 받은 거네요.
너무 좋아해요, 아이들이. 그렇죠, 완전히. 네.
예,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상이고, 이걸 또 서술로 다 적고, 또 하브루타 하는 것도 벌 같기도 하고 그러겠네요.
그러니까 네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아이들이 <laughs> 하고 싶어 하면서도 부담스러운 거죠, 이제 저희가 아이들이.
<laughs> 네네네네네.
네, 요 정도.
굉장히 다층화시키셨네요. 예. 아니, 전에는 원장실에서 경영, 골프 이런 거 하셨는데, 갑자기 이게 올인하셔가지고, 네.
<laughs> 아이, 이렇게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.